안녕하십니까. 주식원로서의 김동조 소장입니다. 자, 바야흐로 백 세 시대죠. 어, 백이십, 뭐 백오십 세대까지 갈 수 있다 그럽니다. 이 긴 인생 여러분들 재밌게 지내는 방법, 돈벌이도 하면서 어, 즐기는 거, 주식 취미. 아, 근데 이게 주식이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위험하다 이런 거, 어, 선입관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건 주식 투자를 잘못 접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대로 접근하면은 이거 정말, 아, 이 평생 취미생활이 되고, 어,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관계없고요. 처음이고 초보 간에, 아, 쉽고 재밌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백 세 시대 동반자 주식 투자를 취미로 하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그 주식은요, 이천 개가 넘는 종목, 그 미국 주식보다 앞으로 우리, 어, 대세 상승 기간이 있기 때문에 한국 주식이 오히려 더 재밌습니다. 어, 경기가 하락하든 종합지수 하락하든 관계없이 이천 개 넘는 종목 중에서 여기 일, 사, 오, 칠처럼 올라가는 종목은 항상 있습니다. 종목, 어, 숫자의 정도 차이가 날 뿐입니다. 문제는 딱 세 가지입니다. 어, 이런 올라가는 종목을 내가 어떻게 잘 뽑아내는가. 두 번째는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할 건가. 세 번째는 언제 팔 건가. 요 딱 세 가지입니다. 요게 바로 주식 투자의 성공 핵심이죠. 예. 요 세 가지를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우리는 정보 투자를 합니다. 기본적 분석법이라 그래가지고 기업 내적인 재무제표 관련 수백 가지가 넘습니다. 그리고 외부 정보 수만 가지가 넘습니다. 그리고 또 알려지지 않은 정보도 아주 많아요. 이러한 정보들을 최대한 많이 수집하고 이, 어, 분석을 해가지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너무 복잡하고 많고 심지어 알려지지 않은 정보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걸 왜 알아야 되는가? 이 정보 하나하나가 작든 크든 주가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 선입관이 딱 듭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법이라 그래가지고 전부 유럽, 미국, 일본 선진 그 주식시장에서 개발된 것들입니다. 어, 기술적 분석법에 가지고 수백 가지가 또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지나고 나면 맞는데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입니다. 사전에. 자, 이렇게 기본적 분석법, 기술적 분석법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주식을 안 하면 되는데 하고는 쉽죠. 예. 그럼 어떻게 하는가? 아, 전문가라는 사람한테 물어보자. 뭐 증권티비, 경제신문, 유튜브 방송, 지금 유튜브 방송 부지기수로 전문가라고 많이 나오죠. 증권 사이트, 증권사 직원들, 어, 저도 옛날에 증권사 근무했습니다만은 이 주식시장에는요, 자, 이 종목 추천할 테니까 사라 떠들면 전문가입니다. 예.
옛날에 증권회사 객장에 나와서 할 때도 누가 막 떠들면 전문가 역할을 했거든요. 예, 지금 똑같습니다. 유튜브 방송에서 더 난립니다. 어, 심지어 에이아이까지 동원해가지고 난리죠. 예, 여러분들 이 전문가 믿고 안 됩니다. 그 여러분들은 아유 이 주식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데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그래, 전문가 믿고 하면 되지. 전문가 믿고 쉽게 하려다가 전문가 믿고 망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전문가 믿고 안 된다는 것은 사백 년 넘는 전 세계 주식 역사가 이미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한국 주식 투자자도 대부분 다 전문가 믿고 하다 망해버렸거든요. 그리고 본질적으로 주식 투자 속성 자체가 확률 게임이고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주관적 감정, 예, 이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애시당초부터 남 믿고 성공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문가 뭐 종목 추천해주고 상담 받아갖고 주식 매매 실패하면 전문가 욕하지 마세요. 그거 여러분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애시당초부터 여러분 주식 투자 돈 벌라 그러면은, 아니 김밥 장사하면은 김밥이 속성을 알고 뭐 김밥에 대해서 알고 하는 거 아닙니까? 주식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식 속성을 제대로 알면은요, 이건 남한테 절대 물어서는 안 된다. 그건 도박이다. 그걸 여러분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건 모르고 남한테 물은 그 여러분이 잘못이지 전문가 잘못 아니에요. 제가 전문가 옹호하려는 게 아닙니다. 예. 자, 그래서 이 감정은 본인만이 극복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애시당초부터 남한테 물어서 성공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홀로 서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어떻게 하느냐. 가방끈도 짧은데 나이도 많은데 초보인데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팔십 세 넘는 분들도 이제 나는 백이십 살까지 산다 그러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홀로서기. 대한민국에서 이십칠 년째 유일하게 일반 투자자 백 퍼센트 홀로서기 하는 거 여기밖에 없습니다. 마이웨이스탁 여러분 다 알아보면 될 거 아니에요. 전부 종목 추천 장사하고 공짜로 한다 해가지고 종목 추천해가지고 자기가 미리 사놓고 덤태기 씌워버리고 싸기 뭐 작전 판치고 있습니다. 그 피해가는 방법은 내가 홀로 써버리면 돼요. 예. 내가 종목 직접 뽑아내고 사고 팔고 시점 내가 판단해버리면 됩니다. 아유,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려운 것은 정보 예측 투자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큰손 대응 투자. 여러분 주식시장에는 정보가 빠르고 돈이 많은 큰손, 선도 세력이 앞장서서 주식을 움직여가기 마련입니다. 대부분의 주식을 이걸 파워 분석법이라는데, 이 파워 분석법을 하면은 누구나 쉽고 재밌게 에, 예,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기본적 기술적 분석 앞에 전문가 싹 다 필요 없고요. 요 세 가지만 여러분이 알면 됩니다. 힘센 자가 이긴다. 정보가 빠르고 돈 많은 큰 손이 이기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투자자의 목적은 저가 매수, 고가 매도입니다. 큰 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경영 참가라든가 또는 배당 투자 그 일부는 제외하고요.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방법으로 주가는 왜 오릅니까? 호재가 있으니까 오르죠. 왜 내립니까? 악재가 있으니까 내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재, 악재 정보 찾아가지고 하루 스물네 시간 휴일이고 명절, 특히 지금 추석 연휴 다가오죠. 이 정보 투자하는 사람들은 그 사이에 무슨 미국 주행 어떻게 되는가, 아, 사건 사고가 어떻게 되는가 맨날 첫날 그거 고민하다가 휴일 명절도 제대로 즐기지도 못합니다. 그거 여러분 미안하지만 주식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주식 지옥에서 헤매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빠져나오세요. 파워 분석법으로 주가는 왜 오릅니까? 큰 손이 사니까. 왜 내립니까? 큰 손 파니까. 아주 간단합니다. 큰 손 움직임만 포착해서 대응매매 나가면 돼요. 어때요? 일, 이, 삼 번 이해하기 쉽죠? 외우지 못할 분 없을 겁니다. 여기서 모든 종목 선정 방법, 매수, 매도 판단 기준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요 세 가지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니 큰손 움직임을 어떻게 포착하느냐. 그 여러분들 증권사 에이치티엠이나 뭐 언론사에 나오는 외국인 얼마 매수, 기관 얼마 매, 그거 아닙니다. 그 큰 손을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중에 큰 손도 있지만 아, 바보같이 실패하는 투자자, 에, 기관 외국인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고 큰 손이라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큰 손은 궁극적으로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파는 선도 세력을 얘기합니다. 그거 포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주식시장에는 그때그때 거래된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 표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주 다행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큰 손은요 덩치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큰 손이 주식을 사고 팔 때 독특한 특징을 대부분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주가와 거래량상. 그걸 포착해서 대응매매에 나가는 겁니다. 재밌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종목을 선정하고 매수 매도 시점 판단하는 게 실제로 먹혀 들어가는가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운전학원에서 필기시험 합격하고 여러분들 운전 바로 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반드시 도로 연수를 거쳐야 됩니다. 바로 운전 훈련하는 거잖아요. 아주 재밌죠? 예. 바로 그렇게 자동차 도로 연수처럼 실전매매 훈련 방송이 있습니다. 이것도 대한민국에서 유일합니다. 어디에도 없습니다. 증권사 모의투자 그건 뜬구름 잡기식이에요.
움직이는 주식을 보면서 직접 사고 팔고 관망하고 이걸 여러분 하게 돼 있습니다. 또 그때 이유를 다 설명을 해드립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이거 여러분 참가하게 되면은 아, 전문가란 존재 자체가 필요 없다. 전문가 때문에 내가 망한다. 전문가 믿고 하면 도박이다. 그걸 여러분이 절시, 열심히 깨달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정말 좋은 건데 여러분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훈련해봐야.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 실력을 객관적으로 검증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 실력에 맞춰 가지고 투자금을 차차 늘려가기 때문에 안전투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배우시는 분들은 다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 자식한테도 알려주겠다, 손자에게 알려주겠다, 그런 분들 꽤 많아요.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에 가면 큐 앤 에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게 수강 소감에. 예. 그래서 안전투자, 아, 이 왜 안전투자가 되는가? 백 세 시대까지 여러분 절대 불변의 법칙이 있잖아요. 요 세 가지 불변, 주식이 존재하는 한 변하지 않는 이 세 가지 법칙, 이거 여러분들 어, 어, 부정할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아, 제가 예전에 십몇 년 전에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특별 초청받아 갖고 이 불변의 법칙을 이야기하는데 전부 기립박수 받았습니다. 어, 어떻게 이걸 어, 이 정립해냈냐고. 그거야 저도 온갖 그 이 고통을 당하고 대가를 치르고 개발해낸 겁니다. 아주 간단한 것 같지만은 이 세 가지만 알면 싹 다 전문가고 정보가 싹 다 필요 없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요거 내 돈 내가 불린다. 주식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복잡한 이론이 필요가 없습니다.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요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죠. 여기 있죠? 예. 왼쪽 아래 입문편 동영상 무료 강좌 요거 보시고 방금 제가 설명한 거 구체적으로 설명해 놨으니까 그 다음에 실전편 강좌와 실전매매 훈련방송 참가하시면 됩니다. 수강 소감도 있으니까 보시고 나머지는 시간 나실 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어, 뭐 누가 뭐라 그래도 백 세 시대 아닙니까? 치매도 안 걸립니다. 열심히 하게 되면은 그 복잡하고 어렵게 한다는 게 아니라 재밌고 즐겁게 약간의 그, 어, 긴장감은 있죠. 그런 게 있어야 또 치매가 안 걸립니다. 재밌습니다. 내가 백 퍼센트 해냅니다. 내 돈 내가 불리는 겁니다. 전문가 일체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 믿고 하는 게 도박입니다. 자, 바로 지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